어제 아침에도 같은 본문 가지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는 말씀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어요. 자, 여기에서 말하는 집의 의미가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사는 집, 우리의 가정을 의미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이 집이라는 의미 속에는 그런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말하는 집이라는 말 속에는 또 다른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생업, 우리의 산업, 우리에게 주신 기업을 의미해요. 이 사실이 이 절 말씀 속에 잘 나타나 있죠. 이 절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무엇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의 생업을 위해서 아무리 일찍 일어나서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땀 흘리며 일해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그 모든 것들이 헛되다, 소용이 없다. 결국 무슨 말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생업, 우리의 산업, 우리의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우리가 그토록 수고하고 애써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지 아니하시면 그 모든 노력, 수고가 헛되는가? 성경에 보면 그 이유가 분명하게 나타나 있어요. 우리 성경 한번 같이 볼까요? 사무엘상 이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곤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왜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그토록 이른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수고하고 애써도 그것이 헛될 수밖에 없는가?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부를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사람들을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하다. 물론 이 말씀을 그렇다고 해서 부한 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요, 가난한 자는 그렇지 못한 자다, 그런 의미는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은 당신의 뜻과 계획을 위해서 부하게도 하시고 또 필요하다면 가난하게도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시다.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내가 부하게 되거나 가난하게 되는 그것이 결국은 모두 다 하나님에게 달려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되 그 사실을 인정하면서 수고하고 애써야 돼요. 그렇게 할 때만 우리의 수고와 애씀이 헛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성경이 말하죠. 자, 그 사실도 말씀 통해서 확인해 봅니다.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재물을 얻는 능력까지도 누구의 손에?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생업, 우리에게 주어진 산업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쓸 때에도 무조건 수고하고 애만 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 새벽에 나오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뭡니까? 왜 구태여 이렇게 이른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옵니까? 여러 가지 많은 의미가 있지만 그 가장 중요한 의미는 이 하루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생업도, 우리의 산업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해 주지 아니하시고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내가 오늘 하루 수고하고 애쓰는 것들이 다 헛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이 하루 함께해 주시고 오늘 하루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일 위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는 그런 의미가 이 새벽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중요한 의미인 것이. 자, 그런데 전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방금 읽었던 말씀과 아주 비슷한 또 한 가지 말씀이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그 말씀 속에 지금까지 내가 우리가 생각해 본 것과는 다른 또 다른 교훈 한 가지가 들어있어요. 자, 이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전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자, 내가 부하게 되고 가난하게 되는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재물 얻을 능력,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내가 부하게 된다고 해서, 내가 재물을 얻었다고 해서 그것들이 다 축복이 되는가? 그렇지 않다. 재물을 주고 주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누리게 하느냐, 누리지 못하게 하느냐, 그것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여러분, 이게 더 중요해요. 재물을 많이 얻느냐 많이 얻지 못하느냐, 그것보다도 재물이 많든 적든 그것을 내가 누리며 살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재물을 많게 하고 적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 너희들이 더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재물이 많든 적든 그것을 누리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요, 누리지 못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서 많은 것을 얻었다 할지라도 그것을 누리지 못하면, 성경 또 다른 부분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것을 다른 사람이 누린다면 그것은 아무 의미도 없는 것이.
정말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얻었느냐 하는 것보다 내가 그것을 얼마나 누리며 사느냐, 그것이 더 중요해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갖느냐 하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더 기도해야 할 것은 하나님, 내가 지금 가진 것을 누리며 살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그것으로 인해 감사하며 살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이게 사실 더 중요한 것이, 요즘 뭐 전 세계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든 때에 있다. 우리나라는 더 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런 때에도 하나님을 믿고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뭔가 달라야 돼요. 즉 세상에 아무리 요동을 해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려야 돼요. 세상은 막 요동을 해요. 이랬다 저랬다 해요. 도대체 뭘 바라보고 뭘 의지하며 살아야 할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요. 그러므로 그 모든 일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고 섭리가 있는 것을 믿고 평안함을 누릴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 끝부분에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으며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그러므로 이렇든 저렇든 하나님을 믿고 사는 자들에게는 잠을 주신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거기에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 첫 번째 의미는 그야말로 잠을 편안하게 잘 잘 수 있다라는 그런 물리적인 의미도 있어요. 그러나 보다 궁극적인 의미는 뭐예요? 평안함을 누릴 수 있다. 막 세상은 이랬다 저랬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요동치지만 그 안에서도 진정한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 요즘에도 시내에 가면 뭐 지하도 있구나 사람이 많이 지나가는 곳에서 구걸을 하는 사람들이 있죠. 자, 그런데 그 구걸을 하는 사람들이 구걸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등에 어린아이를 업고 나와요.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 그 아이가 너무 불쌍하게 느껴지죠. 그런데 한 가지 깜짝 놀라는 것은 그 엄마의 등에 업혀 있는 그 아이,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때요? 고개를 뒤로 떨구고 입을 해 벌리고 잠을 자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걸 이야기해요. 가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지만 그러나 엄마 등에 엎여 있는 그 아이는 새근새근 거기에서 잠을 잘 수 있다. 이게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돼야 돼요. 사람이 많이 지나다니는 그런 곳에서 엎드려 구걸을 하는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까? 비록 우리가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 등 뒤에서 어때요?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잠을 주신다라는 말 속에는 우리가 잠을 자는 시간에도 하나님은 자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성경 역시 다른 곳에 있는 것처럼 졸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다시 말해서 내가 수고하고 애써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지 않으면 소용이 없지만, 역시 어제 아침에 생각해 본 것처럼 설령 내가 어떤 이유 때문에 수고하지 못하고 애쓰지 못하고 남이 하는 만큼 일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내 대신 일해 주신다. 그로 말미암아 나보다 더 많이 일하고 수고하는 자들보다 내게 더 풍성한 것을 허락해 주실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잠을 주신다라는 말씀의 의미가 바로 그것이. 다윗은 이 사실을 확실히 믿었어요. 그래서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 그 고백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사 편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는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나머지는 어때요? 하나님께 맡기고 잔다는 거예요. 게으름을 피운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회만큼, 하나님이 내게 주신 힘만큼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어때요? 하나님께 맡겨요. 다 잊어버리고 편히 쉬어요. 왜? 필요하면 내가 자는 동안도 하나님은 어때요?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면 내가 자는 동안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이것이 다윗의 고백인데 부전자전이라고 그의 아들 솔로몬도 이 사실을 확실히 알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줘요. 우리 그 말씀 한번 같이 읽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잠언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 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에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하나님 믿고 사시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길 수 있길 바랍니다. 이 하나님 의지하고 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이 길을 갈 때 평안히 행하고 여러분의 발이 여러 가지 많은 장애물들에 거쳐 넘어지지 아니하고 무엇보다 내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누운즉 내 잠이 달 수 있는, 평안히 단잠을 잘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